안녕하세요. 일단 영상 먼저 시작하기 전에 많은 분들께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만 분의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코드랑 인공지능을 사용할 줄 안다는 것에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인공지능은 기존에 사람이 해야 했을 수고스러운 일들 중 많은 부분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보다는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도와주죠. 근데 인공지능까지 갈 거 없이 그냥 기존의 컴퓨터 역시 그냥 이미 이 역할을 엄청나게 잘 해내고 있었습니다. 이미 전화교환원이 하던 일은 컴퓨터가 하게 된 지 오래죠. 자, 컴퓨터가 가지는 의미 중 큰 것은 사람을 좀 게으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컴퓨터 없이 하면 수고스러웠을 일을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이죠. 하지만 많은 경우 실제로 공감이 어려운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겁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컴퓨터로 일을 할 때 반복적인 노가다라고 불리울 수 있는 작업 굉장히 많습니다. 전혀 게으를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지런하게 마우스 움직이고 키보드 입력해야 됩니다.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한다면 자, 쇼핑몰에는 수많은 상품들이 있어요. 이것들 사진 열심히 찍고 그거 보정하고 누끼 따고 또 쇼핑몰 사이트에다가 등록해야 됩니다. 이런 반복적인 작업이 수없이 많습니다. 자, 이런 작업을 상품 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상품 종류가 백 개라고 한다면 이 동일한 작업을 백 번 해야 되는 거죠. 그 반복적이고 이 지루한 작업을 사람이 마우스 키보드 두들겨 가면서 몇 시간 동안 합니다. 그 상품을 사이트에 등록할 때도 이 상품 이 상품에 대한 또 정보도 수없이 많아요. 사진뿐만이 아니라 가격, 뭐 색상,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또 준비된 폼에다가 이제 열심히 일일이 사람이 입력을 해야 되죠. 그나마 단축키라도 좀 안다면 좀 나을 수도 있겠지만 이마저 모른다면 매번 마우스로 마우스 포인터를 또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또 해서 버튼으로 위치시킨 다음에 클릭을 하고 하는 이런 수고를 수천 번, 수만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컴퓨터뿐 아니라 chatgpt와 같은 최첨단을 달리는 도구들이 이미 우리 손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수작업을 한다는 것은 이는 마치 인간의 달리기의 한계를 뛰어넘게 해주는 자전거라고 하는 탈 것을 타지 않고 끌면서 걸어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근데 우리는 왜 그래야만 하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 소프트웨어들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인터페이스의 형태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라는 것은 사람과 기계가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매개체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자동차라고 한다면 핸들, 뭐 브레이크, 악셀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자동차의 엔진이 돌아가게 하고 바퀴의 방향을 조절하기도 하죠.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접하는 수많은 버튼이나 입력 박스와 같은 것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마우스랑 키보드를 가지고 이것들을 클릭하고 입력하고 하는 방법으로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죠. 우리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챗지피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chatgpt 사이트 들어가 보면 클릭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 입력 박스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자가 클릭을 하고 입력을 해가지고 우리는 챗지피티를 이용하죠. 우리는 이렇게 미리 준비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챗지피티를 사용합니다. 챗지피티는 우리가 수고를 들여서 해야 되는 수많은 일들을 마법처럼 뚝딱 해줍니다. 말도 안 될 정도로 놀라운 것들을 해줍니다. 챗지피티는 우리를 대신해서 블로그 글도 대신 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블로그 글을 열 개를 써본다고 생각해 봅시다. 혹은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동영상에 담을 대본을 쓰고 동영상에 담을 그림을 인공지능 그림 그리는 도구로 그려서 동영상 열 개를 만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 과정은 실제로 어떤 모습이 될까요? 만약 또 그게 열 개가 아니라 천 개를 만든다고 또 생각을 해보죠. 천 개를 만든다면 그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자, 여기서 생각을 좀 해봅시다. 열 개를 만드는 게 수월할까? 아니면 천 개를 만드는 게 수월할까? 자, 당연히 열 개가 천 개보다 백 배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이 개수는 사람의 노동량에 비례할 테니까 말이죠. 아무리 챗지피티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챗지피티에게 물어보는 노력을 사람이 해야 돼요. 어쨌든 챗지피티에 준비되어 있는 버튼을 조작하고 입력 박스에 입력을 해야 되니까요. 그런 이유로 천 개보다 열 개가 백 배 수월합니다. 아무리 챗지피티가 최첨단의 도구라고 하더라도 결국 이용자인 사람은 챗지피티에 준비된 버튼이나 입력 박스를 클릭하고 하는 방법으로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동영상의 대본, 블로그의 글 이런 것들을 챗지피티가 다 써준다라는 점에서는 얼핏 생각해보면 자동화의 느낌이 나긴 하지만 결국 그 과정은 사람이 개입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프롬프트를 입력 박스에 입력을 해야 되고요. 또 그렇게 응답되어진 거를 사람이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카피를 또 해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죠. 사람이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chatgpt 사이트가 그렇게 사용하도록 인터페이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사용할 뿐이죠. 그리고 이렇게 준비된 인터페이스를 이용자가 그것들을 조작해 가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진정한 자동화란 이 블로그 글이나 뭐 동영상을 열 개를 만들던 천 개를 만들던 사람의 노력은 동일해야 한다는 겁니다. 노동량에 비례하지 않아야 진정한 자동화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드입니다. 코드의 가장 큰 의미 중 하나는 조작 방법을 창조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에 이렇게 챗지피티에 준비되어 있는 그 인터페이스가 내가 챗지피티를 사용할 때 나한테 최적으로 맞춰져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평균적인 다수를 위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백 퍼센트 나의 필요에 딱 맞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래서 일반 사용자는 아쉬운 대로 그냥 그것에 맞춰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코드는 내 필요에 맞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처리해주는 인터페이스를 내 스스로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코드로 만드는 결과물의 모습은 결국 손끝 하나 안 대도 모든 일이 처리되게끔 해주는 도구의 모습으로 자연히 흘러가게 됩니다. 자, 근데 챗지피티는 앞서 말한 이런 버튼이나 입력 박스 형태의 조작 방법을 제공을 하는 동시에 코드로 조작할 수 있는 조작 방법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것을 에이피아이라고 부릅니다. 이 에이피아이라는 것의 장점은 chatgpt 사이트에서처럼 기존에 부여된 조작 방법에 나를 맞춰서 이 주어진 버튼과 같은 것들을 눌러가면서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필요에 맞는 조작 방법을 사용자가 직접 창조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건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은 코드를 모르면 내 구미에 맞게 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No-code tool들이 요즘 발전하고 있긴 하지만 이 또한 주어진 인터페이스에서 사용자가 자신을 맞춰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표현의 자유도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드를 직업적으로 하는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코드를 안다면 컴퓨터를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코드를 사용하지 않는 환경과는 비교도 안 되게 이 컴퓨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능력은 한계를 넘어서는 능력이라는 의미로 초능력이라고 불려도 전혀 과언이 아닌 표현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그래, 그거 다 나도 알아. 하지만 정작 중요한 문제가 있잖아. 코드가 어렵다는 게 문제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코드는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근데 예전과는 지금이 상황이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자, 우리한테는 챗지피티가 있죠. 자, 뿐만 아니라 AI Code Helper와 같은 코딩 보조 도구들의 등장으로 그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코딩도 챗지피티가 다 해준다라는 말, 이 인공지능이 다 해준다라는 이런 말들, 요즘 인공지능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이 다 해준다라는 이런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실제로 뭘 어떻게 해주는지, 어떻게 쉽게 해주는지, 어떻게 도와주는지, 진짜로 해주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실제로 본인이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이상 아, 그냥 그렇구나, 코딩을 그냥 인공지능이 다 해주는구나, 그냥 편한가 보다 정도로 조금 두루뭉술하게 좀 피부에 와닿지 않을 정도로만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코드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제가 그동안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했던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그러던 중에 좋은 계기로 제가 유데미 ambassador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인공지능에 의존해가면서 코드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만들어낸 코드로 동영상을 사람의 개입 없이 완전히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코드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담은 강의를 유데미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해서 자동화 도구를 만들어가는 과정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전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강의에서는 사람의 노동량에 비례하지 않고 주제만 정해주면 동영상을 열 개든 백 개든 천 개든 만들어내는 인공지능 동영상 제작 툴을 인공지능 코딩 보조 도구인 에이아이 코드 헬퍼를 이용해서 만들어갑니다. 즉, 인공지능 도구를 이용해서 인공지능 도구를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노동량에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은 굳이 말 안 해도 자연히 이거는 금전적 수익에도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경험하면 자연히 이걸로 뭘 해볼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엄청 떠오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반면 이미 아이디어는 많은데 방법을 몰라서 실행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적지 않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분들께 굉장한 도움이 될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이 강의는 기존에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인공지능 도구를 코딩에 접목시켜서 자신이 하는 이, 이 작업의 생산성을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노하우를 얻으실 수 있고요. 또 비개발자 분들은 전혀 모르는 코드나 명령어를 어떤 방법으로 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노하우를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 능력은 앞서 말했듯이 넘어서는 능력인 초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이고, 이 능력은 여러분들을 불필요한 반복 작업, 지루한 노가다 작업으로부터 자유케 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공지능이 코딩 분야에서 개발자들의 수고를 획기적으로 덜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에이아이 코드 헬퍼라고 하는 인공지능 코딩 보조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개발자인 제가 이 도구의 도움을 놀라울 정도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가 유월 달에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제가 유월 달에 이 에이아이 코드 헬퍼를 이용해서 인공지능 기반의 서비스를 개발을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 제가 유월달 중에 유튜브 영상으로 자주 인사드리지 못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 서비스는 칠월에 출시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